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본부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일월 이십사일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직 수익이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고 싶으면 실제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의 말을 듣고 따라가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시아코인, 세이, 이클, 리플, 스토리지, 도지코인, 아발란체의 셀로까지 수익률 직접 보세요. 특히 이 시아코인은 딱 오 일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렸었죠. 크리스탈팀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런 급등 직전 코인들의 정확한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하락장에도 매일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코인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코인들 따라서 안 사도 되니까 실제로 수익으로 연결되는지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공개할 급등 코인은 카바입니다. 제가 잡아드리는 코인들은 전부 단기로 급등 쏴주고 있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카바코인도 초단기 급등 쏴줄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일봉으로 보실 때 카바는 작년 시월 중순부터 꾸준하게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며 상승세를 이어오다가 올해 일월 삼일부터 빠지기 시작하면서 현재까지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죠. 하지만 이번 하락으로 더 유의미한 상승 단서가 새롭게 발견되었습니다. 미리 그어드린 이 두 개의 추세선 보이시죠? 아주 전형적인 하락세기형 패턴이 형성되었습니다. 이 패턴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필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상승하다가 조정을 받고 하락세가 이어지는 도중에만 발생한다는 겁니다. 또한 하락세기형은 대부분 패턴들 중에서도 가장 신뢰도가 높은 편에 속하죠. 이렇게 수렴 끝에서 높은 확률로 상방 돌파를 하게 되면 그 상승세는 수렴이 생긴 직후 상하방폭 이상으로 급등을 보여주게 됩니다. 카바코인 차트로 보자면 올해 일월 삼일 저점부터 고점까지의 그 위아래의 범위 그 이상으로 단기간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격대는 어디에 있죠? 당장 오늘이라도 수렴 상방 돌파를 앞둔 상황입니다. 즉 카바코인은 조만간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최소 천이백오십 원대까지 먼저 목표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매물대인 천칠백오십 원 부근까지도 유의미한 저항대가 전혀 없기 때문에 단기간에 폭발적인 상승을 앞두고 있는 엄청난 기회의 타점이 되는 겁니다. 크리스탈팀 무료 정보방에서는 항상 이렇게 정확한 상승 단서만을 찾아대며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드리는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을 매일같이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다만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만 보고 혼자 투자에 나서지 마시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하셔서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챙기셔야 됩니다. 언제 사고 팔지도 모르고 실시간 대응도 못하면서 섣불리 투자에 나서는 건 돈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보방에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당장의 코인들 따라서 안 사도 되니까 실제로 수익으로 연결되는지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